이제 마지막 아홉 번째는 배신입니다. 배신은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시는 악입니다. 약들이 많지만 배신은 또 더 싫어해야 하는, 간음 음욕처럼 싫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배신은 앞서 말씀드린 변개함과도 관련 있지만 간사한 마음과 크게 관련이 있습니다. 또 자기 유익을 구하는 마음과도 관련 있고 교만의 마음도 크게 관련 있지요. 이런 여러 가지 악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배신이라는 악을 낳게 됩니다. 이 복합적인 죄도 다 큰 죄예요. 이걸 복합적으로 해서 배신이라고 한다 이 말입니다. 더욱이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그 은혜를 저버리고 배신한다면 이것은 더 큰 악입니다. 영의 사람이 되면 이런 배신과 같은 악은 세상 말로 아예 꿈도 못 꿉니다. 성경에는 특히 하나님의 사람을 배신한 사람과 반대로 하나님의 사람과 끝까지 함께한 사람이 각각 어떤 결말에 이르는지가 잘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경우 배신은 아니라 해도 그가 아브라함의 곁에 있었을 때와 자기 보기에 좋은 것으로 떠나갔을 때의 열매가 너무나 극명하게 차이나는 것을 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사도 바울은 함께 사역하다가 한때 떠나갔던 마가 요한이 다시 함께 사역하기를 원했을 때 절대로 받아주지 않으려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게 사도 바울도 자기가 함께 사역했던 자가 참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다 회개하고 다시 돌아와요. 근데 안 받아줍니다. 배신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성경도 하나님 배신한 거 그 용서 안 됐어요. 가룟 유다 봐요. 얼마나 고통스러움. 자기가 받은 돈 다시 되돌려 줬어요. 그리고 얼마나 자기 스승을 판 죄에 고통을 받아서 그 양심이 있잖아요. 그래도 후회하고 뉘우치고 후회하고 고통을 받으면 목매달아 죽어요. 그래도 구원 못 받잖아요. 성경은 어미 창자가 터져 죽었다고 하죠. 그 얼마나 저주예요. 그리고 지옥의 맨 아래 4단계에 빠져 있습니다.
배신을 용서 안 한 거예요. 다윗이 비록 연단 중에 있었을지라도 그와 끝까지 함께한 사람과 그를 배신하고 떠난 사람의 결말 역시 성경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성경적인 교훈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배신은 인간적으로도 너무나 추한 행위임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믿음의 반석에 서려면 당연히 배신의 마음은 근본 뿌리까지 철저히 뽑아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는 9가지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